올영세일 영상을 벌써 한 8개는 만든 것 같은데 5통 정도는 쓴 것 같습니다. 극혐 각질남이 되지 않을 수 있거든요. 요거 보고 올리브영 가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맨즈뷰티 에디터 스완입니다. 겨울을 준비하는 12월 올영세일이 돌아왔는데요. 올릴 때마다 한 10만 뷰 정도씩은 또 꾸준히 봐주셔가지고 만들면서 늘 부담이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이 시즌에 딱 필요한 것들만 좀 골라와 봤습니다. 근데 여러분 솔직히 요즘에 올영세일 할인율이 크지 않다, 무조건 막 세트를 해가지고 한 번에 3개씩 막 사게 한다 이런 댓글이 좀 달려가지고, 그래서 이번에는 가능하면 단품 또 판매가 될 것들만 좀 가져와 봤고, 기존에 추천드렸던 것들도 있고 좀 새로운 것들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요거 보고 올리브영 가세요. 자, 그럼 첫 번째, 요거는 가능하면 꼭 담고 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보습 제품들이에요. 바디로션이랑 립밤. 요거는 겨울에 거의 물처럼 써야 되는 필수품 같은 거라서 가격이 잘 나온다면은 요 기간에 구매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은 바디로션은 많이 추천드렸던 더마비의 데일리 모이스처 바디로션이고요. 올영에서도 유명한 뭐 세타필이나 뭐 일리윤 제품들 이런 것들 대비 부드럽게 발리면서도 보습은 잘 되는 로션이라서 저는 요거를 그래도 한 5통 정도는 쓴 것 같습니다. 향도 되게 그냥 은은한 파우더 향이어가지고 바디로션을 처음 써보시는 분들도 좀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뭐 화학성분 무첨가로 뭐 민감 피부 사용 가능 이런 거나 100시간 보습 지속력 막 이런 거 써있는데요. 조금 오버고 뭐 이거 발랐다고 우리 100시간 샤워 안 할 거 아니잖아요. 근데 순하게 누구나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바디로션이고, 그냥 이런 거 이제 사셔가지고 안 쓰셨던 분들도 샤워하고 나서 요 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발에서 무릎까지는 꼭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극혐 각질남이 되지 않을 수 있거든요. 아무튼 단점이나 좀 신경 쓰이는 거라고 하면은 베이비 파우더 향 같은 거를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웬만하면 호불호가 없는 거긴 한데 체감상 한 30분 정도 있으면 다 날아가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건 아닌 것 같고, 그래도 올영세일 풀리면은 쿠팡이랑 가격 비교해가지고 써보시면은 뭐 요거는 그냥 생필품이다. 두 번째는 립밤인데요. 바이오더마 거 아토덤 립스틱 1+1 이제 기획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. 이게 할인이 아무래도 이렇게 스틱 형태로 나오는 게 좀 호불호 없이 들고 다니시기 좋다 보니까 요것도 만약에 할인 들어간다 그러면은 쓱 집어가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요게 그래도 조금 립밤들 중에서 메리트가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번들거리거나 뭔가 바른 느낌이 크게 없이 보습이 좀 잘 지속된다 이런 건데, 바이오더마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간혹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싸게 풀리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. 근데 정품을 좀 의심하게 되는 링크들도 좀 있고, 들어가 보면 해외 배송이어서 배송비 엄청 붙고 이런 것도 있거든요. 안전하게 올영해서 유통기한 많이 남은 거 구매하시는 거 좋을 것 같다. 요거는 토리든 그 리퀴드 형식의 립밤이랑 굳이 비교하자면은 그거는 조금 더 이제 고보습 인 거고, 요건 조금 더 이제 휴대성에 초점 맞춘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립밤은 사실 늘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잃어버립니다. 그래서 요 기간에 한 두세 개 정도 해놓으셔도 좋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이제 클렌징인데요. 요즘에 소신 발언을 하나 하자면 화장품 써보셨다는 분들은 다 느끼시겠지만 클렌징이 신제품이 잘 안 나옵니다. 요즘에 좀 뭐 신제품 나온다 그러면 앰플이나 크림 요런 게 많이 나오지 클렌징을 잘 좀 안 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만간 사실 또 클렌징 폼 총정리 영상에 한번 올라갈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보다 클렌징 기기 한번 좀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필리밀리의 멀티 실리콘 클렌징 패드고요. 요즘에 뭐 멜리언스나 클렌징 기기 진동 있는 거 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요거는 진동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기기입니다. 그 진동 클렌저가 한 멜리언스 거 저 리뷰했던 게 한 3만원 정도 하나요? 그것까지는 조금 부담됐는데 그래도 조금 이 꼼꼼히 씻기는 실리콘의 느낌을 좀 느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찍먹 회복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할인하면 그래도 조금 더 할인이 들어갈 거고, 요런 실리콘 브러쉬로 씻으시면은 자극 대비해서는 조금 더 깔끔하게 씻을 수 있긴 한데 내가 지금 여드름 너무 심하고 막 따갑고 그런 분들보다는 뭔가 조금 더 꼼꼼하게 씻을 수 없을까라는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한테는 괜찮다. 조금 아쉬운 거는 걸어놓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건조하기가 조금 애매하긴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기능성 종류들도 한번 좀 추천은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것저것 좀 찾아봤는데 메이크프렘의 엔드포어 베지티놀 타이트닝 세럼이라는 건데요. 겨울에 사실 피부 건조해지고 이러면 탄력이 좀 떨어지고 그러면서 모공이 좀 늘어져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건조하고 좀 이러다 보니까 각질도 되게 많이 쌓이게 되고, 이 제품이 딱 그 세 가지 케어해줄 수 있는 성분이 좀 같이 들어있더라고요. 채널에 이런 거 많이 안 써보신 분들도 있고 피부 예민하신 분들 많다 보니까 그런 분들 조금 순하게 쓰시면 오히려 이게 더 괜찮겠다 싶더라고요. 이게 이제 그 레티놀 말고 바쿠치올이라고 하죠. 레티놀하고 이제 비슷한 결의 효능을 가지는 조금 더 이제 순한 성분이라고 해서 이슈가 많이 되는 그런 성분인데, 바쿠치올도 있고 이제 뭐 미백 성분들도 좀 들어있고 해가지고 겨울에 좀 기능성 순한 세럼으로 쓰기 나쁘지 않은 것 같다. 여기 한 보습감이 되게 생각보다 많이 가볍습니다. 한 1.7? 이 정도 되는 것 같고, 조금 더 보습되는 거를 찾으시면 시카페인 그거를 더 추천드리고, 저도 그걸 더 많이 쓰긴 하는데 그건 아무래도 보습감이 있는 쪽에 속하다 보니까 더 가벼운 거 찾으셨던 분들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처음 쓰신다 그러면은 너무 맨날 아침 저녁 쓰시기보다는 한 이틀에 한 번 저녁에만 쓰시면서 이게 나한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조금 이제 보시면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스크팩을 안 할 수 없지 않습니까? 올영 세일은 이제 늘 배송비 기준이 부족할 때 마스크팩 담아야 되기 때문에 편하게 좀 쓸 수 있는 뭐 토리든 거 그런 거나 라운드랩 것도 마스크 다 괜찮고요. 조금 그래도 기능성으로 돈 몇천 원 정도 주고 이제 쓰는 거는 프리메라 비타티놀 세럼 메가샷 겔 마스크라는 건데요. 이렇게 나오는 게 좀 더 트렌드기도 하고 평소에 안 써보셨던 분들도 올영세일 기간에 좀 써보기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중에 이 프리메라 제품이 미백이랑 모공 이 두 개 기능을 메인으로 해서 유명한 바이오던스 제품보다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고 그거 대비 조금 짧게 써도 효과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어서 세안하고 나서 뜯어가지고 토너 같은 거는 하나 발라주셔도 괜찮아요. 그거 바른 다음에 요거 이제 붙이고 20, 30분 정도 있다가 떼면은 피부가 좀 촉촉해지고 여기 이제 들어있는 성분들이 안에 들어가면서 뭐 미백이나 모공 이런 거 작용해주는 건데, 조금 이런 겔 마스크들은 아무래도 이제 피부에 완전히 딱 붙어서 여름에 썼을 때 오히려 조금 저는 좀 답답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또 겨울이고 건조한 계절이고 하다 보니까 겨울에 필요한 뭐 미백이나 모공 이런 기능 성분들이랑 같이 쓰시기에 오히려 되게 괜찮은 것 같다. 겨울에 촉촉하게 쓸만한 선크림 추천해달라 이런 분들이 좀 있었어요. 자작나무나 저희 채널에서 추천하는 유이크 수분 선크림이나 이런 거 할인하면은 평소에 쓰시던 거 있으면 쓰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제가 조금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촉촉하면서도 이제 눈시림 없는 선크림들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, 아떼 비건 릴리프 무기자차 요게 괜찮더라고요. 요게 부드럽게 발리면서도 유분감이 살짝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무기자차들 대비 조금 촉촉한 감이 있는데 바르고 나면은 피부가 좀 그래도 뭔가 매끈해지는 그런 느낌까지 있어서 요거 바르고 메이크업 한다 라고 해도 뭐 크게 밀리지 않고 그렇게 쓰기 되게 괜찮더라. 근데 좀 유분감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한여름에 막 쓰긴 조금 무거울 것 같고 겨울에 쓰기 오히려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었습니다. 무기자차다 보니까 백탁이 아예 없지는 않은데 그래도 무기자차 중에는 조금 백탁 없이 발리는 편에 속한다. 그래서 좀 뽀송한 무기자차 쓰시면서 아, 요즘에 조금 건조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촉촉한 톤업 제품 중에는 유이크 거 쿨톤 보랍 톤업 해가지고 나오는 거, 요게 생각보다 톤업 선크림 중에 되게 촉촉하면서 눈시림도 많이 없고, 다만 이건 혼합자차긴 하거든요. 그 유기와 무기의 이렇게 믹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다른 혼합자차 쓰면서는 조금 눈시림 있었는데 얘는 없었습니다. 근데 다만 이거는 톤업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하얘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아떼 쓰시고 확 하얘졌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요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겨울에 여러분 선크림 꼭 바르셔야 됩니다. 안 바르시는 분들 안 돼요. 폭삭 늙어버려요 진짜. 그 다음에는 목 관리 제품을 한번 뽑아봤는데요. 콤비타의 마누카 꿀 캔디고요. 겨울에 아무래도 날이 건조하다 보니까 목 건조해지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근데 그러다 보면은 계속 이제 기침하고 목소리도 막 안 좋아지고 잘못하면 막 피나고 <laughs> 그럴 때 저는 이런 거 하나씩 먹으면 되게 괜찮더라고요. 다양한 이런 목 캔디 종류들이 있지만 요 같은 경우는 목에 좋은 뭐 꿀이나 프로폴리스 이런 거 들어있어서 목의 염증 관리도 좀 그래도 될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이고, 레몬도 살짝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무슨 맛이냐면 레몬 꿀 맛이에요. 당류가 조금 높긴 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몇 개 그냥 가방에 이렇게 넣고 다니다가 목 아프다는 사람 이렇게 하나씩 주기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저희 또 PD님의 최애템인데 저 요즘에 또 같이 잘 먹고 있습니다. 꿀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사지 마세요. 꿀맛이 되게 세거든요. 마지막은 헤어케어 제품을 또 하나 가져와 봤어요. 겨울에 머리가 좀 많이 부시시해지지 않습니까? 그럴 때 이제 쓰기 좋은 건데 평소에 쓰는 헹구는 트리트먼트 이런 것도 좋지만 얘는 이제 no wash 트리트먼트라고 해가지고 외출 전에 좀 더 이제 편하게 쓸 수 있고 머릿결 관리도 되지만 잔머리 관리도 좀 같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헹구는 게 아니라 그냥 뿌려놓는 거다 보니까 성분이 안 좋으면 좀 모공이 막히거나 두피에 자극되거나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좀 순한 거를 가져와 봤는데 그로워스의 데미지 테라피 no wash 트리트먼트 EX입니다. 일단 헹구는 트리트먼트보다 조금 사용감이 간편하고 특히 이제 뭐 파마나 다운펌 같은 거 하신 분들이 겨울에 건조하면서 조금 더 이제 손상이 더 심해지는 경우 많거든요. 그럴 때 쓰기 되게 괜찮다. 유튜버 회사원 A님 아주 유명하신 분 있지 않습니까? 그분이 또 추천하신 거고 최대한 자연 성분 베이스로 조금 이제 순하게 만들었다고 하니까요. 좀 예민한 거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향이 꽃향 같은 게 좀 나요. 그 특유의 약간 그 엘라스틴 미장센 요 계열에서 나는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게 좀 나는데 그런 거 좀 싫으시면은 예전에 많이 추천했던 헤어플러스 그게 오히려 나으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약간 얘가 적당히 좀 윤기도 있고 트리트먼트도 되면서 조금 스타일링 제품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즘에 또 잘 쓰고 있습니다. 참 이 올영세일 영상을 벌써 한 8개는 만든 것 같은데? 진짜 나 한 2년은 한 것 같은데? 뭐 다음 올영세일은 어떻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댓글 달아주시면은 참고해가지고 저희가 다음 세일 때 반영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너무 조바심 내서 꼭 뭘 사야 된다 이런 거보다는 필요한 거, 원래 쓸 거였던 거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올영세일 기간 됐으면 좋겠고, 이번 올영세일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.